누런 콧물에 코가 막혀 입으로 숨을 쉽니다. 코 주변 공기주머니에 염증이 생긴 축농증 탓인데요. 축농증을 앓고 있는 이 환자는 날씨가 추워지자 냄새도 잘 못 맡고 머리가 아플 정도로 증상이 심해졌습니다.
겨울철에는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혈액들이 피부층으로 몰리기 때문에 코점막의 운동성이 떨어져서 부비동에 농이 고이기 쉬운 형태가 돼서 축농증이 심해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점막을 보호하는 수분도 건조해지기 쉬워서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쉽게 침범하기 때문에 감기에도 쉽게 걸리고 축농증도 더욱 심해집니다.
축농증은 아이들의 학업 성취도를 떨어뜨리고 어른들의 사회생활을 방해합니다. 어렵게 치료한 후에도 재발이 잦아 고통스러운데요. 실제로 만성 축농증으로 진료받는 환자는 한 해 이백이십만 명을 넘습니다.
가벼운 축농증은 이, 삼 주의 항생제 치료로도 쉽게 치료가 됩니다. 그러나 자꾸 재발하는 축농증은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지 않고서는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인 면역 기능을 높여주고 코점막의 운동성을 살려주는 한의학적인 침치료, 부항치료, 코점막으로 가는 추나치료를 병행하면은 근본적인 치료가 됩니다.
차갑고 건조한 날씨에는 코 점막이 말라 코가 잘 막힙니다. 코가 막히면 코와 연결된 부비동에 염증이 심해지는데요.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해야 합니다.
코 점막으로의 온도 유지, 습도 유지, 혈액순환 유지가 중요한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습도 유지를 위해서 가습기를 자주 틀어주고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코 주변에 혈자리인 영향혈이라든지 상승혈이라든지 거루혈 같은 데를 손으로 자주 지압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수분 유지를 위해서 비타민씨가 많고 따뜻한 모과차, 유자차, 레몬차 같은 것들을 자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축농증은 한 번 걸리면 안 낫는 병이 아닙니다. 완치가 가능한데요. 만성으로 진행되기 전에 조기에 악순환을 끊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